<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조금 늦었어요. 죄송해요. 오늘 원래 예정은, 공고는 안 해놨는데 이제 원래 8시 시작하려 예정이었어요. 원래는 8시에 시작해서 이제 한 11시 정도? 근데 지금 제가 다른 이제 디자인, 저도 디자이너 활동하잖아요. 디자이너 하느라고 어디 좀 갔다 오다가 좀 늦게 왔어요. 8시 한 10분, 15분 와서 준비가 또 10분 걸리잖아요. 15분. 그래서 지금 8시 이제 36분 지금 시작하는데, 조금 늦게 시작해도 오늘 어차피 주제가 저번 주에 제가 언급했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저 뉴욕에서 이제 유학했을 때 제 이제 방을 공개하는 거예요. 방을. 그러니까 뉴욕에서 할 때 세 번 이게 방을 옮겼었어요. 처음에 이제 기숙사 잠깐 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약간 비싼 이제 주상복합 아파트 메디슨 애베뉴 쪽 살다가 다시 에베뉴 A라고 이제 맨하탄에 이제 거기가 있어요. 그 유엔 본부 있잖아요. 그 근처에 에베뉴 A라고 세인트 막스 부근에서 이제 룸메이트랑 살다가, 룸메이트 그 다른 디자이너랑 살다가 마지막에 살았던 데가 이제 렉싱턴 애베뉴에서 좀 나와서 외교관들 모여있는 곳이 있어요. 막 한국의 그 한남동에 그 대사관 모여있는 데처럼. 그래서 치안이 안전한 대신 조금 비싸긴 했는데 그래도 스튜디오 치고는 되게 쌌었어요. 그래서 그쪽에 이제 살았었는데, 여기가 지금 보여드리는 집은 그 유엔 본부 근처에 있는 그러니까 근처라고 하긴 그렇고 한 10분 거리, 뭐 차로 한 5분? 그래서 그 부근에 있었던 이제 아파트 그쪽에서 이제 룸메이트 형이랑 이제 화장실이랑 이제 부엌을 쉐어하고 이제 방 하나씩 해서 제가 이제 작은 방을 썼는데, 지금 보시는 게 제 작은 방을 썼어요. <clears throat> 근데 작은 방이 복층으로 돼 있어서 2층에 나눠져 있고 1층은 그냥 조그만 방인데, 어차피 뭐 저는 뭐 등치가 큰 것도 아니고 키가 큰 것도 아니라서 이제 작은 방 써도 괜찮았거든요. 그리고 어차피 제가 이 방을 렌트한 다음에 룸메이트를 구한 거라서, 보통 룸메이트 구하면 이제 반반씩 내잖아요. 이때 집값이 제가 1년 렌트했을 때가 2,400달러였거든요. 그러면은 약 240만 원이에요. 약. 근데 이거를 이제 120만 원씩 이제 반반 나눠서 내고, 인터넷도 제가 타임워너 케이블 인터넷 샀었어요. 그것도 룸메이트 형분이랑 반반씩 나눠서 하고, 그러니까 다 반반이에요. 뭐든지 다 반반이어갖고 이제 주로 그러니까 좀 뭐랄까 가만히 되죠. 그래도 그러니까 가만히라고 해야 되나요? 뭐라고 해야 되죠? 부담이 적죠. 부담이. 왜냐면은 제가 스튜디오 살 때는 그래도 쌌었어요. 그러니까 1,500달러, 그러니까 150만 원에 그 다음에 관리비, 인터넷 비용, 무슨 비용, 무슨 비용 따로 있는데, 그래도 뉴욕은 좋은 게 물값이 없어요. 그러니까 수도세가 없어서 수도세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가스비, 전기세, 집세, 교통비, 이게 끝이에요. 이게 끝이에요. 난방은 그냥 넣어줬던 것 같아요. 겨울 되면은. 그냥 따로 넣어줬었고, 그래서 이때 제가 살았을 때인데, 방이 좀 작았어요. 솔직히 진짜. 좀 작았는데, 저같이 일본 사람이나 저희같이 동양인 좀 작은 사람들은 살만한데, 만약에 좀 키 한 180대 이상 대 크고 등치고 막 이러시면 못 살았을 텐데, 그래서 이쪽 방을 제가 선택한 이유가, 복층으로 했어도 2층에 이렇게 좀, 이게 2층이에요. 2층에 이렇게 재료들을 놓을 수 있어요. 왜 아시겠지만, 미대나 이제 디자인 스쿨 다니는 학생들은 재료가 엄청나요, 진짜. 이사 한번 가면은 진짜 난리가 나거든요. 난리가 나요. 그래서 진짜 이거는 밴 웬만한 거 큰 거 하나 불러야 될 정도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때 이제 그때 사진이야. 그때 그 방을 제가 이제 공개를 하는 거야. 그 더러웠던 방을. 근데 이해하셔야 되는 게 학기 중에는 솔직히 우리 미대 아니셔도 바쁠 때는 진짜 막 방 청소 이게 아무리 해도 날을 진짜 잡아야 돼요. 날을 잡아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미술 재료들인데, 이제 보시면은 이제 다양하잖아요. 되게 많잖아요. 저기 빨간색 스프레이통 있죠? 잠깐 확대해 드릴게요. 이게 뭐냐면은 지금 이건 아실 거예요. 크라일론에서 나오는 픽사티브라고 미대생분 아실 거예요. 보통 파스텔이나 목탄 같은 걸로 작업하잖아요. 부드러운 거 아마 표면에 이렇게 부드럽게 막 작업해 놓으면은 나중에 이 픽사티브를 위에 표면에 완성하고 안 뿌려놓으면은 그게 묻을 때마다 이렇게 지워져요. 그러니까 그림 그리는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그 위에 픽사티브 얘를 뿌려갖고 고정을 시켜주잖아요. 그럼 얘가 일정 시간 지나면 굳고 말라요. 그래서 표면이 약간 까칠까칠해져요. 약간 사포 정도? 이렇게 까칠해져갖고 목탄, 파스텔, 콘테 이런 이제 뭐라고 해야죠? 파우더 종류? 파우더 종류 작업했을 때 이 픽사티브를 꼭 발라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도 아마 크라일론이 제일 많이 쓸 거예요. 가장 많이 쓰거든요. 근데 조금 비싸요, 한국은. 그래서 이거를 꼭 뿌려주셔야 되는데, 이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사실 스프레이 폼이라고 해갖고, 이거는 빨간색 통은 적어요. 홈디포 가시면은 가구, 그러니까 집 관련해서 다 파는데요. 가시면은 거기에 이걸 파는데 이게 뭐냐면은 거품이에요. 왜 무스 아시죠? 무스. 이렇게 쭉 하면 무스 나오잖아요. 무스 거품 팍 나오잖아요. 근데 무스는 어차피 헤어 제품이니까 머리하고 이게 끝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색깔이 누래요. 누래갖고 처음엔 거품이에요. 근데 좀 약간 끈적거리는 거품? 그래서 쭉 나오면은 이게 한 10분인가 20분인가 그 시간이 지나면은 이게 굳어요. 딱딱하게. 그래서 딱딱하게 굳어갖고 이거를 진짜 엄청난 힘 줘갖고 칼이나 날카로운 게 뜯어내야 뜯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였냐면은 왜 예전 편에 저 유튜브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뉴욕 살 때 뉴욕에 쥐가 엄청 많잖아요. 뉴욕이 그러니까 너무 더러워요. 솔직히 지하가. 위에도 더러운데 지하 왜 영화 같은 거 밑에 막 쥐 돌아다니고 엄청 더럽잖아요. 진짜 상상 이상이거든요. 그래서 이 집을 갔는데 이 집이 제가 렌트하기 전에 한 조금 오래 비어 있었어요. 그래갖고 천장 같은 데도 미국은 이제 시공법이 달라갖고 아파트나 원룸 같은 콘크리트 소재처럼 여기 벽 사이가 여기가 이게 딱딱한 게 아니라 이게 톡톡하면은 이게 그 중간 사이가 비어 있어요. 그래서 그 소리가 들려요. 그 사이로 쥐들이 돌아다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옆방도 벽이 얇아서 말소리도 좀 약간 조용히 하고 있으면 다 들리고 이렇게 기대고 있어도 다 들려요, 진짜. 네, 말하는 소리도 들리고. 그래서 이제 그 사이로 막 돌아다니는데 얘네가 그냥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발톱이 있잖아요. 이렇게 막 발소리가 이렇게 소리가 들려요, 이렇게 진짜. 그래서 이게 처음에 갔을 때는 되게 잠을 못 자서 스트레스였어요. 그러니까 밖으로 나오진 못하는데 그 소리 있다는 걸 알잖아요. 너무 많으니까. 그리고 사람이 오래 안 살다 보니까 얘네가 이제 여러 군데 이제 벽 속에 있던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이사 오고 한 6개월 지났나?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서서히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왜냐면 이제 누군가 와서 이제 살기 시작했으니까 깨끗하게 청소하고, 그리고 제가 이게 또 필요한 이유가 뭐냐면은 미술 작품 할 때도 쓰지만, 집 가면은 이제 쥐들이 조그만 구멍만 있어도 그걸 조금씩 조금씩 죄수들이 그 숟가락으로 교도소 탈출할 때처럼 하루에 조금씩 나눠서 이렇게 파내자 보면 점점점 커지잖아요. 그런 식으로 걔네가 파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주둥이만 내밀 수 있을 정도 구멍이면 그분 그 pest control이라고 그 방역 업체 해주시는 한인분이 있었어요. 그분한테 돈을, 그러니까 비용을 지불하고 그걸 막았었거든요, 다. 그래서 그때 어떻게 하냐면은 기본적인 절차가 케미컬 캔디가 있어요. 화학 캔디. 그러니까 이게 완전 독약이야, 독약. 독약들. 근데 각설탕처럼 생겼어요. 그거를 쥐들이 나올 만한 구멍이 있어요. 약간 넓건 좀 작건 그게 돌아다니는 통로거든요. 거기다가 그걸 넣어놔요. 그 넣어놓고 그 다음에 그 아주 두꺼운 철판이 있거든요. 그래서 철판을 다 준비해놓고 폼으로 일단 넣어요. 거기다. 이게 통 구멍에 스프레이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투명한 게 있잖아요. 이걸로 넣고 쭉 짜요. 그럼 그 안에 빵빵 차겠죠. 예, 그때 다시 맨 마지막 표면 구멍은 그 철판 잘라서 이렇게 붙인 다음에 그 카타라고 해야 되나요? 카타? 딱 집어갖고 고정을 시켜요. 그럼 그게 굳으면서 좀 밖으로 삐져나오죠. 그러면서 딱 굳어버리죠. 그러니까 그 통로가 막아버리는 거거든요. 근데 뭐 그럴 때도 많이 썼어요. 네, 그럴 때도 실제로 쓰시고, 그러니까 다용도예요, 사실은. 다용도, 집에 관련돼서. 그리고 원래 아시겠지만 미대는 사람의, 이렇게 표현하기 좋으려나? 사람의 해가 되지 않는 걸 주로 그 재료들을 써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모든 게 재료가 돼요. 심지어 사람의 머리카락, 이건 괜찮겠죠? 발언이 이상한 거 아니고, 이제 콘돔도 미술 소재가 돼요. 그러니까 재료를 다 써요. 학교에서 그 프로젝트 작업하다 보면은 왜 영국의 유명한 상업 미술 작가 있잖아요. 그 데미안 허스트라고 왜 아실 거예요. 그 진짜 사람 해골에다가 다이아몬드 엄청나게 막 화려하게 박아놓은 작품한 사람이죠. 그 사람이 데미안 허스트잖아요. 근데 데미안 허스트도 그렇고 다른 아티스트도 그렇고 좀 규모가 있는 아티스트들은 예를 들어서 뭐 진짜 수족관을 하나 옮겨놓고, 왜냐면 그 사람들은 그 지원을 받으니까 또 비용들을, 그래서 뭐 진짜 죽은 소를 박제해갖고 그 수족관 물 안에 이렇게 넣고 뭐 어떤 자기 또 다른 의미를 부여해서 작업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재료는 무한해요. 그리고 특히 미대 가면은 이제 스프레이 작업실이 있어요. 거기 가면은 이 방역 다 이렇게 쓰고서 이제 스프레이 작업해야 돼요. 왜냐면 너무 독해갖고. 그래서 사실 미대나 특히 미대생들이 오래 못 사는 이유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미술을 이제 12살 때부터 해갖고 미술 디자인 공부해서 지금 제가 거의 한 20년, 19년, 20년째 이제 그 관련된